안녕하십니까, 비서실장입니다. 우크라이나 어, 전쟁 때문에 곡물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죠. 대한민국은 지금 전쟁 상태도 아닌데 카눈인가 카룬인가 그 개놈 새끼 때문에 이 수박 한 통이 십 킬로그램가 오늘 경매 은국농의 공판장 오만 팔천 원 됐습니다. 소비자들이 사 드실 때는 수수료하고 육만 원, 사 드실 때는 칠만 원 사 드셔야 됩니다. 대한민국 건국 이래 이런 역사가 없었습니다. 어, 수박만 비싸냐? 그건 또 아니지. 복숭아, 어선 복숭아 아홉 개짜리 좋은 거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도매 시세. 아, 지금 추위 가을 자두가 나오죠. 그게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. 마 자두 큰 거 한 박스, 수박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, 복숭아 아홉 개, 여덟 개짜리 한 박스, 하, 팔만 원, 구만 원 주고 사먹어야 되는 시세입니다. 이런 시세 대한민국 없습니다. 폭동이 일어나도 아, 뭐 이상할 정도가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아, 수박 농민이 돈을 버느냐, 복숭아 농민이 돈을 버느냐, 적자입니다. 복숭아 한 과수원에 하루에 이백 박스 수확할 거 정품 삼십 박스 수확하고, 수박 한 하우스에 사백 통 수확할 거 삼십 통, 사십 통, 오십 통 수확하고 임금비도 안 나온답니다. 자두 백 박스 하루에 수확할 거 스물 박스 수확한답니다. 농민도 적자, 농자재 값도 안 나오는 거. 누가 덕분아? 아무도 없습니다. 상권이 좀 열악한 과일집은 임시로 문을 닫는 그런 가게들이 많이 생깁니다. 어, 비서실장 개또라이 때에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고, 어, 비서실장이 과일집 하지만은 이제 이거 수박이가 칠만 원 주고 사 먹겠습니까? 복숭아 눈에 들어오는 거 칠만 원 주고 사 먹겠습니까? 세상이 거꾸로 돌아갑니다. 오늘 비서실장이 아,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래도 휴가 끝이죠. 정신 똑바로 맞, 똑바로 차리고 알뜰 구매. 어, 그래도 비서실장은 복숭아 한 박스 만 칠천 원, 이만 오천 원 팝니다. 오늘 햇배, 햇배가 아니고 묵은 배, 고당도 주문만 한 거 열 개 오천 원. 그건 반하냐? 오늘 다양하게 싸게 팔 겁니다. 어, 이때는 상생을 해야 되죠. 어, 어디 가니까 부재시장에 존나 비싸더만 요는 그래 괜찮네. 그럴 정도. 지금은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. 또 때 되면 돈이 될 때가 있겠죠. 알뜰 구매하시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, 과일 삼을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어, 저 비서실장 저 과일 장사인데 과일을 사먹지 마라 하네. 저도 과일집 하지만은 직업이 이렇지만은 제가 봐도 이제는 뭐 연봉 천만 원짜리 아니 뭐 과일 못 사먹는 시대가 왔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 시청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과일 사드시 마시오. 싼 것만 사드세요. 약간 기스난 거 그것만 드시고. 비서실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